중소벤처기업부가 스마트 제조혁신을 위해 하반기 스마트 공장 구축 및 고도화 사업에 참여를 희망하는 중소, 중견기업의 신청을 받습니다. 선정 기업은 스마트화 목표 수준에 따라 차등 지원을 받게 되는데 최대 2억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다음 달 21일까지 스마트 공장 구축 및 고도화 사업에 참여할 기업을 모집합니다. 이번 모집을 통해 선정된 기업에는 스마트화 목표 수준에 따라 차등 지원이 이루어지는데 기초 수준은 최대 7천만 원, 생산정보 실시간 수집 분석이 가능한 중간 1 수준은 고도화 촉진을 위해 최대 2억 원까지 지원됩니다. 아울러 인공지능 제조 플랫폼 캠프와의 연계를 통해 인공지능 솔루션을 활용해 실시간 사후관리 등이 용이한 클라우드형 스마트 공장이 활성화되도록 3년간 클라우드 이용료도 지원합니다. 특히 중기부는 제대로 된 스마트 공장이 구축되도록 스마트화 전문 인력과 맞춤형 공급 기업 선정, 사후 AS 등 현장 중심의 지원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우선 도입 기업의 업종과 기술 분야를 고려해 민간의 스마트 공장 전문가인 코디네이터가 1대1로 매칭돼 사업 기획부터 우수 공급 기업 선정과 구축 과정에서 기술 자문 등을 지원합니다. 또 스마트 솔루션을 지원할 공급 기업을 제한 경쟁 방식으로 선정하고 구축 후에도 집중 AS 기간 6개월을 신설해 수요자 중심으로 사업을 개편했습니다. 이번 모집과 관련한 보다 자세한 내용 확인과 신청은 스마트 제조혁신 추진단 누리집에서 가능합니다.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